쎄노텍이 뭐하는 회사인데 추천해 주신 거예요 혹시? <laughs> 네, 쎄노텍은 강세 종목이죠. 네, 그렇죠. 최근에 네, 네, 화요일날, 이번 주 화요일날 강세 종목이에요. 네, 네, 네. 강세 종목인데 <laughs> 왜 물어보시는 거죠? 네. 아, 뭐, 지금 바닥이죠, 바닥. 네. 여기 뭐 이렇게 낙서가 이렇게 심하게 됐지? 뭐, 아무튼 물어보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 고점권에서 물어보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왔다리 갔다리, 네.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가면 된다 했는데, 밀려버렸다. 네. 그렇죠? 왔다리 갔다리 건법으로 이렇게 가면 된다. 3,100원짜리, 3,100원까지 찍었다가 밀려버렸다. 그러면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왔다리에서 갔다리로 못 가고 2,300원짜리에서 이탈을 하니까, 네, 줄줄줄 흐릅니다. 네, 추세적으로. 네. 약간 좋게 보는 거는, 네, 출의 가능성이 무지경지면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아무튼 요 박스가 의심스럽습니다. 아무튼, 네. 아무튼 2,000원짜리가 중요합니다. 네, 주가 흐름적으로. 네, 분봉 흐름상으로는 목숨줄이 그렇죠? 2,100원짜리다. 네, 최근에 약간 단기 저점에서 강하게 반등을 했죠. 급등을 했었네요. 네. 네, 급등을 했었네요. 네, 근데 네, 체크를 해드렸죠. 예, 여기 딱 지금 목숨줄에서 지금 반등을 하네요. 네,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왜 물어보신 거죠? 네, 여러분 또, 네, 네, 여러분 또 우리 좋은 하루님 덕에, 여러분 또 좋은 하루님 덕에 또 우리 강세 종목이 또 강세 종목을 말씀드리죠. 네. 아무튼 네. 아무튼 2,000원짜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단기 바닥, 아무튼 분봉을 아무튼 2,100원짜리가 중요한데 여기서 좀, 야, 여러분 소름 돋지 않나요? 2,100원짜리에서 반등을 하죠. 여기서 밀리면 이제 줄줄줄인데 <laughs> 여기서 또 강하게 또 의심이 되는 가격 구간에서 또 반등을 줍니다. 이러면은 흐름이 괜찮은 흐름으로 갈, 다음 주도 한번 기대해 볼, 다음 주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 쎄노텍이 뭐 하는 회사예요? 근데 시총이 800억 밖에 안 돼요. 네, 약간 잡주 느낌이 듭니다. 코스닥 소형주네요. 네. 아무튼 지금 뭐 저는 그림을 보는 사람이라 지금 무지개에너지, 요 무지개에너지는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네, 끝. 네, 쎄노텍. 아유, 우리 좋은 하루님, 네, 좋은 하루님이 또 강세 종목을 <laughs> 말씀 주셨. <laughs> 강세 종목을 왜 물어보세요? 왜? <laughs> 네, 최근에 강세 종목을 왜 물어보시는 거죠? <laughs> 아니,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좋은 하루님 왜 의심하시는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야, 네가 단기 저점 의심 신호로 네, 쎄노텍을 말했는데, 야, 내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은데, 너 제대로 말한 거야? <laughs> 지금 <laughs> 제가 <laughs> 게시글에 예, 아무튼 주가 흐름을 공부해 보시라. 네, 공부거리가 됩니다. 여기서 밀리더라도, 네, 그것도 공부가 되는 거고, 또 상승해도 또 그것도 흐름적으로 공부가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또 올리면서, 네, 말씀드렸잖아요. 내 맘대로, 네, 제 맘대로, 그래도 좀 높은 확률로 말씀을 드려보는, 네, 제 맘대로 체크하는 그 강세 종목이죠. 네. <laughs> 그거를 좀 감안하셔서, 네, <laughs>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좋은 하루님. <laughs> 네, 보라보라님 안녕하세요. 네. 성주리님은 대주전자 재료 부탁드려요. 뭘 부탁드린다. <laughs> 보라보라님 뉴로스 부탁드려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네, 저는 주식 전문가, 네, 차트 분석가, 뭐 종목 분석가, 뭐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똑같은 개인 투자자죠. 우리의 노후를 아름답게 밝혀줄 인생 주식을 함께 발굴하고자, 예, 영상을 올려드리고, 그죠? 주가 흐름을 공부해보자 영상을 올려드리고, 네, 예, 또 실시간 방송도 같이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예, 같이 주가 흐름을 공부해보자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보라보라님, 네. 뉴로스는 왜 물어보시는 거고, 성주리님은 왜 대주전자를 왜 물어보시는 거죠? 이유를 말씀하셔야 됩니다. 같이 공부, 주가 흐름을, 예, 주가 흐름을 공부해보자 하는 거니까. 자, 네. 그리고 큰손님은 이루온을 어찌 보십니까? 큰손님은, 네, 어유, 네. 큰손님은 카페에 가입해 주신 거예요? 네, 후원 가입해 주신 건가요? 아우, 네. 아름다운, 네, 저기 해바라기, 예, 마크가 있네요. 네, 여러분, 뭐 미신이긴 하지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죠. 네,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은, 네, 좋은 기운을 항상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좋은 기운을 항상 가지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우리 저기 집에 베란다 앞에, 베란다에다가, 집안에다가 해바라기 한 송이, 해바라기 화분 키워보시라. 해바라기가 여러분 예로부터 재물운을 불러들인다는 그런 기운이 있죠. 그런 소리가 있죠. 해바라기. 네. 해바라기 한번 집안에 키워보시라. 네. 말씀을 드리는데, 네. 그렇죠? 큰손님, 이루온은 왜 물어보시는 거죠? 이루온? 이루온이 강세 종목인가요?
집에 가셨나요? 이루온이 강세 종목인가요? 이루온을 왜 물어보시는 거죠? 네, 보라보라님, 네, 보유하고 있어서요. 왜, <laughs> 그리고 보라보라님, 네, 오늘 처음 뵙는 분 같은데, 네. 뉴로스요? 뉴로스를 보유하고 계시다고요? 왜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 이유가, 어떻게 대응하고 가야 할지 잘 몰라요. 근데 <laughs> 왜 매수하시고, 왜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 뉴로스는? 뉴로스 뭐 하는 회사인데 저한테 막 기도 마크까지 하시면서 <laughs> 아니, 근데 왜 보유하고 계신 거예요, 뉴로스? 네, 기도 매매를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성주리님의 대주전자재료 단기 고점의 고점 의심 신호라 하셨다고요? 제가 단기 고점 의심 신호라고 했었나요? 뭐 이전에 영상이 있나요? 대주전자재료? 네, 큰손님, 네. 이루온이요? 요즘 잘 오른다고요? 큰손님, 이루온, 네. 근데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이루온. 아, 자. <laughs> 아무튼 큰손님, 아유, 카페, 네, 회원 가입 감사드리고, 후원 감사드리고, 이거 자동 결제되는 거 아세요, 큰손님? 네. 한 달 후에 자동으로 결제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큰손님, 혹시, 아유, 네, 네. 후원 한번 했는데, 아유, 별로더라. 네, 그래서, 네, 다음 달은 후원하고 싶지 않다 하시면 자동 결제 되는 거니까 날짜 잘 체크하셔가지고, 네, 해지하셔도 해지 그런 것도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괜히 또 자동 결제되는 거 모르시고, 어우, 나 한 달만 후원하려고 했는데 물어내라고 저한테 <laughs> 뭐 그런, 네, 그러실, 네, 농담이고요. 아무튼 그런 거 잘 체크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 이루원이요? 이루온?
잘 오르고 있다고요? 근데 뭐 잘 오르고 있는데 뭐 어떻게 매수, 네, 잘 오르는 게 신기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잘 오르는 주식이 아닌데 잘 오르고 있어서. 네. 이루온은 네, 최근에 강세 종목이죠. 네, 1월 5일 날, 그렇죠? 1월 5일 날, 1월 5일 날 출의 강세 종목입니다. 네. 다 이전에 뭐 아무튼 뭐 또 체크해 드렸었나요? 아니면 아무튼 1월 5일 날 강세 종목이죠? 어휴, 네. 그러니까 흐름을 봅시다. 네. 요 1,400원짜리가 중요하다. 그렇죠? 강세 종목 1,400원짜리가 중요한데 1,400원 이탈 없이, 큰 이탈 없이, 야, 기회를 줬어요, 더. 네. 아, 근데 네. 이루온은 네, 지금 바닷속에 있다가 지금 예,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육지, 네, 100%는 아닙니다. 네. 지금 이제 육지로 올라왔어요. 네. 그러면서 아무튼 최근에 큰 상승을 했네요. 역시 여러분 츌이 강세 종목 괜찮지 않나요? 단기 10% 상승의 확률로, 10% 이상 상승의 확률로 체크해드리는 죠. 네, 아무튼 예, 1,400원짜리가 중요한데 1,400원까지 뭐 밀리긴 했지만 네, 이탈 없이, 큰 이탈 없이 바로 반등하죠. 네, 이런 게 좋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네, 어우, 쭉쭉쭉. 네, 제가 1,470원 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네, 어우, 딱 10% 나왔죠. 네, 10% 나왔습니다. 지금 네, 이런 추세로 가면 된다. 네, 예, 이런 추세보다 더 강력한 추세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지금 중요한 거는 이제 육지로 올라왔어요. 이제서 육지로 올라왔어요. 네. 아무튼 이거는 뭐 하는 회사예요? 네, 아무튼 아, 근데 이게 뭐야? 코스닥 시총이 500억도 안 돼요. 400억 밖에 안 되네. 네, 시총이 아, 코스닥 소형주 잡주 느낌이 됩니다. 네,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겠사오나. 어휴, 뭐 5천원까지 찍었던 종목이네요, 옛날에. 근데 대세 하락을 했다. 월봉으로 봐야겠네. 네. 아, 근데 뭐 체크해 드린 것 같아요. 아무튼 월봉 박스에서는 지금 1,000원에서 지금 3,000원 요 박스에 지금 네, 요 박스에서 한 것 같고 조금 네. 잠깐만, 이거 역사와 정통이 깊은 종목이네요. 네. 어휴, 뭐야. 6,000원까지 찍었던 종목인데 최근의 흐름에서는 최근 5년간의 흐름에서는 지금 아이고, 네. 아무튼 최근 흐름에서는 대세 하락 중이다. 그렇죠? 대세 하락 중인데 아무튼 이 하락 추세를 이기는 뭔가가 최근에 나올, 예, 최근에 이제 뭔가 추세를 바꾸는 그런 게 나오는 듯 한 듯 한 듯 아무튼 바닥권입니다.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예, 뭐 지금 더 내려갈 바닥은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역사의 반복성으로 봤을 때. 예, 더 내려가면 회사 망할 것 같은데.
그래서 최근에 흐름에서 최근에 바닥권에서 의심 신호를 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다 했는데 상승했죠? 네, 여러분 딱 10%, 딱 10% 나왔네. 10% 상승했죠? 네, 10% 상승, 10% 이상 상승의 확률로 제가 단기 뭐 하루가 될 수도 있고 뭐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두 달이 될 수도 있고 <laughs> 네, 그렇죠. 단기 상승의 흐름으로 제가 체크해드리는 강세 종목입니다. 네. 네. 아무튼 지금서 이제 바닥, 지금 네, 바닥에 있다가 이제 육지로 올라왔다. 네, 끝. 네, 아닌가요? 아무튼 네. 최근에 상승, 네, 이런 추세로 가면 될 거고, 일단은 1,700원 매물이 좀 두터워 보이기 때문에, 네. 요 자리에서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강하게 돌파를 하느냐, 다시 밀리느냐, 뭐 아무튼 네. 저는 뭐 아무튼 이런 추세로 말씀드렸었다. 네. 이런 추세로 한번 소설을 써봤는데, 아무튼 소설대로 잘 흘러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사중바닥으로 지금 에너지를 모았거든요. 그렇죠. 6개월 넘게 에너지를 모은 이 에너지의 힘을 믿으신다면 어떤 주가 흐름을 보여주는지 공부거리가 됩니다. 여러분, 주가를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흐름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라. 아닌가요? 네. 네, 그리고 박춘희님이 유니슨, 네, 유니슨 뭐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 박춘희님? 처음 뵙는 분 같은데, 네, 여기에 별로 뭐 보는 사람도 없는 방송에 오셔가지고 유니슨 추천 종목으로 딱, 네, 말씀 주시고 또 집에 가셨나요? <laughs> 네, 보라보라님이 아무튼 1만원, 보라보라님이 뭐 물어보셨죠? 아유, 박준희님 두 번째 방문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방문에. 아유, 이 누추한 방송에 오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뉴로스요? 아유, 뭐야, 환기 종목이네. 2년째 장투 중이라고요? 뭐 역사 전통이 뭐 아무튼 거의 이제 10년이 가까워, 예, 10, 예. 2년째면은 2019년도?
계속 흘렀는데, 예. 최근에 뭐, 예. 왜, 뭐가 궁금하신 거죠? 예. 2년째 장투 중이에요? 왜 장투하시는, 환기 종목, 투자주의 환기 종목. 이런 노란 딱지 뜬 종목은, 예, 조금, 어휴, 추리 예, 아무튼 추리가, 네, 6월달에도 한번 체크해 드렸었다. 그렇죠? 6월달, 9월달에도 체크해 드렸었고, 네, 아무튼. 야, 여러분, 여기서 요만큼 상승한 것 같아서, 뭐 한 10% 상승했나? 했더니, 이야, 40% 넘게 상승했어요, 여기. <laughs> 그렇죠? 야, 여러분. 내 맘대로 강세 종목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그렇죠? 이전에, 이게 똑같아요. 아까 저거 이루어놓고. 역사의 반복성으로, 그렇죠? 6월달에 한번 체크해 드렸다. 여기 지금 2,700원짜리에서. 여기서 강하게 반등을 줬으면 최상의 시나리오지만 밀려버렸다. 3,000원 매물에 밀려버렸다. 그러면서 또 6월달에서 지금 언제 체크해드렸죠? 9월달까지 3개월간 또 에너지를 모았어요. 그렇죠? 제가 한 달 반 이상 또 에너지를 모으는 형국을 보여준다면 뭐 100%는 아닙니다. 확률적으로 주가는 상승의 확률이 높다. 확률이 높을 수 있다. 말씀드리죠. 100%는 아닙니다. 네, 그러면서 다 이전에 또 신호를 줬던 의심 구간인 2,700원짜리에서 또 반등의 신호를 주어서 제가 체크해 드렸죠. 그 이후에 예, 3개월간 에너지를 모은 힘으로 예, 쭉쭉쭉 상승했어요. 뭐 일주일도 안 돼서. 근데 여기서 예, 여기서 요만큼 뭐 얼마나 상승했나 이렇게 봤더니 이게 <laughs> 40% 상승했어요. 40%. 그렇죠? 40%. 네. 2,700, 3,000원 할 때 종가가 3,000원이거든요. 3,000원이 지금 4,500원 했어요. 50% 상승했네. 50%. 네, 그렇죠? 네, 50% 상승했어요. <laughs> 대단합니다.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추리의 강세 종목. 네, 계속 커뮤니티 게시글로 우리 채널 가입하신 회원분들한테 매일 체크해 드리고 있죠. 네, 이런 거 잘 공부해 보시라. 네, 주가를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흐름적으로 잘 공부해 보시라. 그렇지만은 또 이제 4,500원 매물 터치를 하고 밀려버렸다. 네, 그러면서 또 11월 달에도 한번 체크해 드렸었네요. 근데 여기 3,100원짜리가 중요한데, 야, 약간 이탈했다 말았다 이탈했다. 간신히, 어우, 여러분 소름 돋잖아요. 또 3,100원짜리가 중요한데, 네, 여기서 약간 이탈을 했지만 강하게 반등을 주면서 3,100원짜리를 돌파하면서, 네, 야, 뭐야, 최근에 1월달, 1월 들어서 뭐, 네, 그쵸? 제가 이전에 3,500원 할 때 체크했던 종목인데, 야, 이게 뭐야 또. 이것도 또 50% 넘게 또 상승했네. 일주일도 안 돼서. 대단합니다. 네. 아, 이 환기 종목은 아무튼, 네. 노란, 예, 예, 환기 종목 뭐 아무튼 뭐 그런 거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 어우. 근데 뭐 물어보신 거죠?
뭘 물어보신 거예요, 근데? 수소, 네, 아무튼 뭐 저는 뉴스를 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아무튼 뭐 좋은 뉴스가 있나 봅니다. 성장성을 보고 오래 보유하고 있다고요? 네, 뭐 그러면 뭐 아무튼 그걸 믿고 계속 보유하고 계시면 되죠, 뭐. <laughs> 아니, 네, 아무튼 성장성, 뭐 이 회사가 뭐 성장성이 있으면, 네, 그걸 믿고 계속, 네, 장기 투자하시면 되죠. 네, 아무튼 최근에 흐름에서는 2018년도 10,000원 터치를 하고, 네, 밀려버렸다. 네, 지금은 뭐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지금 바닥권입니다. 바닥권. 네. 지금은 뭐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네, 전제는, 네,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뭐 지금은, 네, 바닥입니다. 바닥. 네, 그렇죠. 주봉의 흐름에서도 바닥입니다. 바닥. 네, 지금은, 네, 아, 최근에, 네, 이번 달에, 그렇죠. 이번 달에 지금, 예, 지금 100% 상승했네. 100%. 네, 이번 달에 100% 상승했네. 지금 그렇죠. 이제 바닥은 찍은 것 같아요. 네, 흐름상. 네, 아무튼 여기서 지금 에너지를 잘 모았다면, 네, 뭐 지금 이제 바닥에서 이제 강하게 반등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아무튼, 예, 그렇죠. 이런 대세 하락 추세를 이기는 뭔가가 지금 나온 것 같으니까, 이런 뭐 아무튼 이런 추세로 아무튼 상승의 흐름으로 약간 올라갈 때마다 매물이긴 하지만, 에너지를 잘 모으고 뭐 이렇게 상승의 흐름으로 뭐 좋은 뉴스도 있나요? 네, 아무튼 그런 걸로 해서 아무튼 전고점까지 뭐 아무튼 못해도, 네, 지금, 네, 약간 좀 에너지를 잘 모으면 무지개 상승도 기대할 수 있지 않나. 네. 츌이의 강세 종목이죠. 네, 여러분, 그렇죠? 11월 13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두 달 걸렸습니다. 두 달. 그렇죠? 뭐 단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단기가 뭐 한 달이 될 수도 있, 하루가 될 수도 있고 두 달, 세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두 달 만에, 그렇죠? 두 달 만에, 정확히 두 달 만에, 네. 어우, 80% 상승했어요. 80%. 그렇죠? 3,500원이 지금 5,800원까지 찍었습니다. 네. 끝! 네. 대단하네요. 여러분, 츌이의 강세 종목 괜찮지 않나요? 네. 잘 공부해 보시라. 네. 아, 아닌가요? 네. 네, 박춘희님이, 네, 화면 질이 이상하다고요? 이게 뭔 소린가요? 화면 질이 이상하다는 말씀이 무슨 말씀이신 거죠? 아우, 예, 여러분, 한국종합기술, 네, 츌이의 강세 종목이죠. 12월 23일, 12월 23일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린 거 아니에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린 것 같은데, 네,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네, 한국종합기술, 야, 4,800원, 네, 5,000원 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지금, 야, 60% 상승했네. 그냥 주구장, 그냥 매일 상승했네, 매일. 예.
네, 좋다. 네. Good. 네, 좋아요. 네, 아무튼 네. 야, 분봉의 흐름성에서도 네, 아름다운 무지개 상승하고 있죠. 네, 좋아요. 네, 아유, 네, 좋아. 대단한, 네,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츌이의 강세 종목, 네, 이런 거 잘 공부해 보시라. 이상한 종목 하지 마시고. 네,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네, 60%가 넘는 상승의 그런 흐름을 보여주는 네, 종목이다. 네, 한국종합기술.